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지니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 중대동입니다. 어, 오는 길에 벚꽃이 정말 만개를 하-, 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벚꽃과 어우러지는 단독주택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삼십여 세대가 분양 예정이고, 어, 현재 세 세대가 완공이 돼서 오늘 샘플하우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간단히 대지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대지에 따라서 지금 분양가가 조금씩 차이가 나요. 분양가는 칠억 오천부터 시작을 하고 오늘 소개해 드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대지가 구십 평에 건평이 육십 평입니다. 네, 바로 제 뒤쪽으로 보이는, 어, 건물은 대지가 조금 더 작고 실내 건평은 같습니다. 네, 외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라임스톤으로 마감을 했고요. 지붕은 징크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지금 초입동이라서 벙커형 주차장이 없는데 이제 뒤쪽으로 갈수록 이제 경사가 있기 때문에 벙커형 주차장으로 설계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중대동의 삼십여 세대 대단지 단독주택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중대동 단독주택 현관 입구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벤치형 신발장이, 어, 마감이 되어 있어요. 지금 거울이 굉장히 크게 있어서, 어, 나오실 때, 어, 옷 매무새 보실 수 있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특이해요. 여기로 들어와서 바로 입구로 가시는 게 아니고 안쪽까지 이렇게 신발이, 신발장이 제공이 됩니다. 천장까지 마감이 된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씨씨티비가 설치가 돼 있어서 외부 이렇게 구석구석 보실 수가 있고, 또 신발장의 특이한 점이 문을 열면 다용도실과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 문이 하나가 아니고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안에 내부에서도 슬라이딩 도어로, 어, 들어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리고 또 창이 나 있죠. 그래서 신발이 많으셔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현관 입구고, 바로 옆쪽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그래서 외출하실 때, 어, 끄고 소등하시고 편하게 나가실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현관 입구를 통해서 지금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조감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자, 요런 식으로 단지가 형성될 예정입니다. 총 삼십 세대 건축이 될 예정이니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벽면에 온도 조절기와, 어, 코콤, 월패드, 그리고 조명 조절기가 있습니다.
네, 거실의 모습인데요. 바닥은 헤링본 마루로 마감이 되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딱 거실을 봤을 때 눈에 띄는 점이 채광창이 또, 어, 앞쪽에 소파 자리 맞은편으로 채광창이 이렇게 나 있어서 집이 들어왔는데 굉장히 환해요. 예, 밝은 집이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소파 자리 뒤로 테라스가 또 눈에 띄는데요. 바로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대동 단독주택의 테라스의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 데크 테라스 반, 잔디마당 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이렇게 보시면 조경수가 심어져 있는 곳까지가 이제 이 샘플하우스의 어, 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보시면 되고 아직 펜스는 어, 완성 전이니까 참고하셔서 면적을 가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테라스에 지금 수전이랑 어, 전기, 콘센트까지 되어 있어서 어, 나중에 이제 펜스까지 완성이 되면 이제 편하게 외부에서 테라스를 꾸미셔서 어, 청소도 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거실에서 이렇게 또 바로 나오니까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을 세 개를 오르면 자, 이쪽 테라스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쪽은 에어컨 실외기랑 이제 뭐 창고 같은 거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안 보이게끔 짐을 보관하실 수도 있겠어요. 자, 그리고 아까 입구에서 설명드렸던 외부 씨씨티비입니다. 그래서 안 보이는 구, 그 구석구석 공간까지 내부에서 보실 수 있게끔 어, 설치를 해놨습니다. 네, 그럼 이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지금 육 인용 식탁까지 놓으셔도 좋을 만큼 딱 식탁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주방 식탁 펜던트까지 설치가 돼 있어서 이쪽이 딱 식탁 자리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인덕션이 거실과 대면형입니다. 그래서 요리하실 때 티비 시청 가능하게끔, 어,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 자, 후드 한번 보여주세요. 엘리카 후드라고, 어, 이태리에서 온 고가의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인덕션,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이 화이트 톤이라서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 이 식기세척기 열어볼까요? 네, 식기세척기가 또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싱크대는 주방창 있어서 밖에 보시면서, 음, 설거지 하실 수 있게끔, 어, 구조를 배치해 놨고, 옆쪽에 그 광파 오븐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옵션은 이 정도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자, 냉장고 자리는 두 개로 시스템 장이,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은 이렇게 플랩 도어로 안쪽까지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는요, 또 문이 하나 있어요. 계단 밑에 이렇게 안 보이게끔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다용도실처럼 쓰셔도 좋고, 뭐 음식물 같은 뭐 쓰레기 같은 거 안 보이게끔 해놓으셔도 좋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계단 밑으로 이렇게 한 칸에 스킵 플로어 구조라고 할까요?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오셔서 거실 주방과 현관이 구분이 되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구분이 되게끔. 네. 그리고 아까 처음에 그 현관에서 설명을 드렸던 다용도실이 이렇게 미스트 유리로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쪽에 진짜 다용도실이에요. 보일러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세탁기나 건조기 이쪽에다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현관 옆쪽으로 게스트 욕실이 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샤워 시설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작게 네, 욕실을 마련을 해 놓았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아직 계단 난간은 어, 완성이 되지가 않았어요. 어, 내일 지금 공사가 된다고 하니까 난간 공사가 아직 마무리되지 않았다라는 점. 자, 이 층 이 방에 가기 전에 이 공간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응접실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이 공간이 이 층과 삼 층에 있습니다. 이 층은 방이 커다란 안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제 옆으로 세탁실이 또 다용도실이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창이 굉장히 커서 집이 굉장히 밝죠. 그리고 층고도 높아요. 그래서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진짜 뛰어난 집입니다. 자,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네, 이 층의 다용도실. 창이 통창이죠. 그래서 외부가 다 보입니다. 밝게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꾸미시기 나름이실 것 같아요. 뭐 책장을 둬서 미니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욕실은 이따 삼 층 올라가기 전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층에서도 문을 열 수 있는 인터폰 장치가 어, 제공이 되고, 자, 드디어 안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방 면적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침실, 지금 침구만, 침대만 놓여 있는데도 공간이 남는 공간이 많아요. 가장 특이한 점은 한쪽 면이 다 통창이에요. 그래서 외부가 다 보여요. 일단은 뭐 총 삼십 세대가 들어오면은, 어, 이쪽에 이제 건물이 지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웬-, 완전히 개방감이 너무너무 좋은, 네, 그런 공간으로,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공간이 또 하나가 있어요.
자, 이 공간을 드리는데 여기에 지금 시스템 장을 설치를 하셔서 옷장으로 쓰셔도 되고요. 월풀 욕조까지도 설치가 가능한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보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창이 굉장히 커요. 쭉 보여주시면. 그래서 어, 밝다라는 점, 사용하시기 나름인 공간인데 잘 꾸미시면 어, 안방에 어, 추가적으로 어, 편리한, 효율적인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삼 층에 올라가기 전에요. 이 층에, 아, 이 층에 있는 이 욕실 소개를 잠깐 해드리자면 어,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안쪽에 보시면 어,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이 층의 욕실입니다. 바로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 층과 똑같은 이 공간이에요. 그래서 배치가 정말 군더더기 없이 진짜 깔끔한데요. 보시면 이 지금 바깥쪽으로 보이는 통창 같고 어, 이쪽 다용도실 부분도 이 층이랑 동일합니다. 네. 역시 다용도실에 큰 창이 설치되어 있는 것도 동일하고요. 층층마다 이런 그 다용도실 공간이 따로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삼 층에는 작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작은 방 사이즈가요, 거의 웬만한 안방 사이즈예요. 보시면 굉장히 넓죠? 장롱을 이쪽에다 두셔도 되고, 일단 무엇보다 창이 큰 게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도 채광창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방으로 가볼게요. 마지막 작은 방인데요. 지금 보시면 문을 이렇게 여닫는 게 아니고요. 모든 문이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여닫으실 수 있게 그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이쪽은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인데 역시 커다란 창으로 어, 개방감을 살렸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마루를, 마루로 시공을 했네요. 그리고 각 방이 지금 개별 난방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는 엘피지로 난방이 제공이 되지만 어, 삼십여 세대가 들어오면 어, 도시가스로 어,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다락방 공개하기 전에 그 삼 층의 욕실입니다. 이쪽은 이제 욕, 욕조 없이 샤워 시설만, 네, 수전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락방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총 다락 공간까지 총 사 층 건물이죠. 네, 잘 오셨는데 지금 다락 공간까지도 마음에 쏙 드는 점이 제가 이렇게 딱 서 있는데도 거의 막히는 부분 없이 어, 성인 남성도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리고 가운데 포인트로 레일 조명을 깔았고요. 소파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위에서 놓으실 수 있게끔 어, 꾸며주시면 되고, 그리고 채광창도 양쪽으로 나 있어서 어, 환기가 또 가능한 그런 다락 공간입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있네요. 제가 마지막은 테라스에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 나무 데크로 지금 마감이 되었고 강화유리로 어, 펜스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요, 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것 같은데, 자, 이쪽에는 지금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전기 콘센트까지 있어서 뭐 바베큐 파티나 전기를 끌어, 어, 불편함 없이 전기나 수도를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벚꽃이 보이는 곳에서 제가 마무리를 할게요. 분양가 칠억 오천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중대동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오셔서 실제로 보시면 너무 좋아하실 만한 집이에요. 그래서 어, 방문 예약 꼭 필수로 해주시면 좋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